안녕하세요. 강남위담한방병원 허봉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공황장애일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이것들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공황장애는 어, 일종의 좀 불안장애의 일종이죠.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뭔가 갑자기 이렇게 가슴도 이렇게 두근두근 벌렁벌렁 하면서 답답하기도 하고 숨도 안 쉬어지고 땀도 이렇게 확 나면서 어지럽기도 하고 금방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 것들, 그런 걸 공황 발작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그런 공황 발작이 자주 나타나는 환자분들을 공황장애라고 얘기를 하죠. 최근에 어, 여러 연예인들이나 또는 일반인들까지도 공황장애로 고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하지 말아야 할 것 중에 하나는 대표적인 게 운전입니다. 예, 치료가 다 끝나기 전까지는 운전을 저는 절대로 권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운전은 일반인들한테도 주의를 굉장히 어, 집중해서 뭔가 신경을 많이 쓰면서 하는 운전 행위인데, 운전하다가 공황 발작이 나타나면 대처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혹 사고로 이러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대중교통 또는 어, 택시 또는 다른 사람이 운전하는 차 이런 것들 타고 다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또 어, 공황장애를 치료하다 보면 어느 정도 증상이 완화되면서 내가 몸이 허약하고 약해서 운동이 부족해서 공황장애 나타났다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격렬한 운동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가 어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수준보다 더 격렬하게 운동을 하거나 또는 어, 빈도 자체를 너무 어, 자주 하게 되면은 심박수가 너무나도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심박수가 올라가게 되면 예전에 겪었던 공황발작 상황과 유사한 환경이 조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운동하다가도 공황발작이 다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치료가 잘 되다가 공황발작이 다시 한번 나타나게 되면 예기불안이 심해지면서 어, 일상적인 생활 자체가 굉장히 많이 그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어, 그래서 어, 심각한 또는 너무 이렇게 격렬한 운동들, 그런 것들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식습관이 좀 나쁜 분들도 공황발작이 잘 생겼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아주 좋은 식습관, 꼭꼭 씹는 거, 또 어, 적절한 양을 드시는 거, 그리고 소화되는 시간 세 시간이기 때문에 식사하고 나서는 세 시간 정도 어, 후에 주무시거나 또는 다른 활동을 하시는 거, 이런 것들을 좀 권해드리죠. 그렇다 그러면 어, 대표적으로 어, 이런 것들을 좀 예방, 예, 공황장애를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 그런 것도 좀 궁금하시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것들, 좋은 식습관, 그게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받고 있는 어떤 스트레스 상황 자체를 잘 인지한, 인지하는 것. 어떨 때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어떤 것들이 나를 괴롭히고 있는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대표적인 것들이 그 명상 있죠? 명상이나 복식호흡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명상이나 복식호흡을 하게 되면 항진되었던 교감 신경 자체가 이렇게, 어, 좀 가라앉는, 완화되는 효과를 나타나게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음, 공황 발작이 나타났을 때 과호흡 현상이 많이 나타나서 되게 과호흡 때문에, 어, 졸도에 이르는 그런 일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호흡 가빠질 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깊은 숨을 쉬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겁니다. 평소에 훈련이 되어 있다면 공황발작 등이 나타났을 때 내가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어, 그런 효과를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음, 자극 줄 수 있는 어떤, 어, 음식, 음료 이런 것들을 좀 피하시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카페인이 들어간 것들, 무슨 커피나 홍차나 뭐 녹차나 또는, 어, 탄산음료 중에서는 뭐 콜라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그 과일 주스 있잖아요. 과일 주스 같은 것들은, 어, 단당류들이 좀 많은데 단당류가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면 인슐린이 분비가 되겠죠. 포도당 농도가 이 순간 올라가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가 되면서 혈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음, 잠을 좀 푹 자려고 노력하는 거, 그리고 나를 좀 쉬게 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활동을 좀 줄여야 되고, 어, 나를 너무 이렇게 좀 채찍질하는 거 있잖아요. 어떤 상황이 왔을 때 나는 꼭 이래야만 한다는 생각, 그리고 또 이러이러한 성과를 언제까지는 내가 내야 된다고 하는 것들, 그런 규약 같은 거, 나를 옥죄이는 것들을 좀, 어, 좀 풀어놓고 내려놓는 방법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어, 공황 발작, 공황장애, 공황 발작에 있는 환자분들이, 어, 안 했으면 좋은 것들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 또 그러면 예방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간단한 예방법들 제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